우리 주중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통해서 어, 묵상하였고 또 오늘 오후 어, 랑모임을 통해서 묵상하는 말씀이 어, 시, 어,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은 이야기입니다. 아마 어, 영상을 통해서 또 주중에 어, 묵상집을 통해서 아마 다 묵상하셨을 텐데요. 어, 중풍병자를 어, 메고 몇 사람이 침상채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 없게 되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 그 침상을 내리고 그들이 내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듣죠. 너희의 믿음이 참 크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 중풍병자가 병고침을 얻게 되었죠. 어, 저 이 말씀을 주중에 묵상하고 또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 역시도 참 예수님 만나고 싶다, 그런 열망들이 이 마음 가운데 막 솟구치더라고요. 우리 교회에서 예수님 만나야 된다, 어, 예수님 만나라, 뭐 그런 이야기 참 많이 하고 많이 듣는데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 만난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예수님을 만난다는 건 우리가 어떤 인간관계를 맺을 때 사교적으로 만나는 그런 만남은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들 만나러 갈 때 어떻게 해요? 이렇게 꾸미잖아요. 좋은 옷도 입잖아요. 그리고 좀 그럴듯한 모습으로 보이고 싶잖아요. 우리가 사람들을 그렇게 만나는데 사실 예수님과의 만남은 그런 만남이 아닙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어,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있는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주님 만난다라는 표현을 그래서 하는 거죠. 나의 겉포장을 다 뜯어내고 그럴듯한 모습이 아니라 정말 내 솔직한 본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주중에 봤었던 이 중풍병자의 이야기도 그렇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한 여인의 이야기도 그렇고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주님의 용서를 받습니다. 우리가 그때 정말 내 본 모습 그대로 솔직하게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이건 마치 이런 겁니다. 내 인생의 쓰레기통이라는 게 있는데 그 쓰레기통을 주님 앞에 다 뒤집어 엎어놓고 그걸 하나하나 살펴보는 겁니다.
어, 쓰레기통이다 보니까요, 썩어서 냄새 나는 것도 있겠죠. 어, 이게 뭐야 하고 뒤에 감추고 싶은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그걸 주님 앞에 하나하나 다 굳이 늘어놓는 겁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 사실은 제가 이렇습니다. 사실 제가 이 정도입니다. 라고 그렇게 적나라하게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내가 주님께 용서를 받는 장면은요, 내가 어디 저기 멀찌감치 이렇게 서 있고요, 예수님이 이렇게 보시면서 아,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내가 너 용서해 줄게. 그러면 우리 멋쩍게 웃으면서 아, 감사합니다. 그런 장면이 아니에요. 내 인생에 쓰레기통이 있다면 그걸 다 굳이 뒤집어 엎어서 하나하나 다 꺼내놓고 내 모든 걸 나와 주님이 함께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아무 말도 못하죠. 부끄럽겠죠. 하, 주님, 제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주님께 내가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 이런 마음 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부끄러워하고 아무 말 못하는, 그저 눈물만 흘리는 그런 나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때 나를 용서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용서받는다라고 하면요, 이 용서라는 게 무슨 어떤 내가 용서받았다는 그런 이 결정적인 어떤 순간, 상황적인 어떤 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에게도 내가 보여준 적 없고 나 스스로도 감추고 싶어하고, 아니 사실은 나도 인정하기가 참 어려운 내 진짜 본연의 모습, 나의 죄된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그리고 수용할 때, 그때 그 과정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 나 자신의 본 모습을 직면하는 과정이 있어야 그때 주님의 용서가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율법학자, 바리새파 사람들이 나와요. 우리가 흔히 이해하고 있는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이 음행을 하다가 간음을 하다가 붙잡힌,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이 유대인들은요, 지금 정의감에 불타오르고 있어요. 왜요? 이 율법을 집행해야 하는 그 정의로움이요. 율법에 어떻게 되어 있었다고 해요? 오늘 읽었죠? 음행하다가 잡혀오면요, 그 자리에서 즉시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게 지금 생각하면 좀 잔인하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 때는요, 이게 정당한 사법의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지금 정당한 일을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과 용서를 외쳐대던 그 예수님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그게 안 입고 왔던 것 같아요.
어, 그동안 그렇게 사랑해라, 용서해라 했는데 이제 그런 말 할 수 없는 확실한 죄인을, 간음하다 잡힌 그 확실한 죄인을 이제 끌고 온 겁니다. 자, 예수님 보십시오. 이 사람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이 확실한 죄인을 용서해야 됩니까? 말씀대로, 율법대로 저희가 정의롭게 한번 정의를 집행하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막 다그치는 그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그들을 뒤로 하고 갑자기 몸을 땅으로 구부리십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쓰세요. 이게 정의다. 하늘 높이 손가락을 높이며 자신들이 맞다 외쳐대는 그 사람들을 뒤로 하시고 예수님은 땅을 바라보십니다. 몸을 굽혀서 땅에 무언가를 적으셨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저는 그것이 어, 뭘 기록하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마치 이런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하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니다. 땅을 봐라. 이 땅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을 봐라. 이 땅을 딛고 살아가면서 그 누가 죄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느냐? 설령 죄를 짓는다고 해도 그 죄를 사랑하고 품어주는 게 우리 하나님인데 누가 정죄할 수 있느냐? 그 누가 정죄할 수 있느냐? 저는 마치 예수님이 땅을 굽혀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만 같았어요. 대답을 막 요구하면서 사람들은 다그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셨죠? 아무 대답이 없으셨습니다. 답을 몰라서 그러셨을까요? 아니죠. 아무 말을 하지 않는 게 정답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대단한 율법, 죄를 지으면 죽어야 한다 라는 그 대단한 율법에 왜 예수님은 아무 말 하지 않으셨을까? 여러분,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겁니다. 율법엔 죄를 지으면 죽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요. 이 세상 사람들 다 죄인 아닌가요? 여러분, 말씀대로 하면요, 다 죽어야 할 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요, 우리도, 저도요, 여러분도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근데 그렇게 우리가 다 죄인이면 다 죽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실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대답이 없으셨던 겁니다. 자비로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아서 그 삶을 겨우겨우 지탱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자기는 마치 장이, 정의로운 것처럼 이게 법이다, 이게 맞는 거다, 이게 세상의 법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아웅다웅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아무 말을 하지 않으시고 그저 몸을 굽혀 땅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얼마가 지났을까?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가운데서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죄가 없는 사람이 돌을 던져라. 그 유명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좁아 터진 시야가, 그들의 율법만 들추던 그 좁아 터져버린 시야가 갑자기 눈이 떠집니다. 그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깨닫게 됩니다. 아, 내 인생에 쓰레기통이 있지. 나는 그 누구를 정죄할 자격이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이었지. 라는 걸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그 간음한 여인을 죽이려고 들고 있던 돌을 다 다시 바닥에 내려놓고 그들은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갔죠. 예수님은 이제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여인이 용서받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런 생각은 혹시 안 드세요? 이 여인이 왜 용서를 받았을까요? 이 여인이 지금 믿음의 고백이라도 했습니까? 이 여인이 간음하다 붙잡혀 와서요, 지금 눈물로 회개라도 했습니까? 그런 거 없었잖아요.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왜 도대체 주님의 용서를 받았을까요? 이 여인이 용서받은 이유는 스스로 나를 돌아보면서 나의 그 죄를 보면서 나를 인정하고 그 죄를 수용하고, 아, 내가 정말 이 죄 앞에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인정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여인이 잡혀왔습니다. 이 여인이 자신의 죄를 어떻게 해요? 부인한 적이 없어요. 인정합니다. 아, 사실은요, 이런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죄를 있는 그대로, 내 그 죄된 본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했어요. 그런데 그때, 그때 주님의 용서가 임한 겁니다. 자신의 모습, 내 본 모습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아, 내가 벌받아 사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의 이 모습이다라는 걸 그렇게 인정했을 때 바로 그때 주님의 용서가 임했다라고요. 너희 가운데 죄가 없는 사람이 돌을 던져라. 이 말씀을 듣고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요, 다 돌멩이 내려놓고 다 돌아갔습니다. 왜요? 어, 내 죄가 보이기 시작하니까요. 어, 나도 죄인이니까. 그러니까 죄를 깨닫고 돌아간 겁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이 여기에 모였던 사람들이요, 죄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요, 이 자리에 있던 여인도 죄를 깨달았잖아요. 그런데 이건 다릅니다. 아주 다릅니다. 어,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어떻게 하죠? 어떻게 했습니까? 각자의 삶의 자리로 갔습니다. 죄를 깨닫고 자기 집으로 갔다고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용서의 핵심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자기 죄를 깨닫는 거, 나를 반성하는 거, 아, 나에게 이런 모습이 있구나라는 걸 아는 거는요, 누구나 한다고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죄, 나의 본 모습을 직면하고 나서 주님 앞으로 서느냐, 아니면 내 죄를 발견하고 내 삶의 자리로 꼭꼭 숨어버리느냐, 이건 다른 거라고요. 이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신의 죄를 다 직면하고 나서 사람들은요, 다 삶의 자리로 꼭꼭 숨어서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이 간음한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앞에 서 있었던 거죠. 예수님 앞에 간 겁니다. 여인은 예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갔습니다. 그저 서 있었어요. 간음하다 붙잡혔다고요. 얼마나 부끄러운 죄예요? 자신의 죄가 다 까발려졌습니다. 변명할 수도 없어요. 어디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그냥 그저 그렇게 부끄러운 모습 가지고 예수님 앞에 그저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서 있는데 그때 주님의 용서가 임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팔 장을 봤는데 사실은 팔 장 일 절부터 이렇게 살펴본 게 아니라 왜인지 모르겠지만 오십삼 절, 칠 장의 끝절부터 봤었죠. 어, 왜냐하면 그렇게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그렇게 한 묶음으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아마 어, 지금 우리 교회에서 보는 성경에는 어떻게 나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성경에는요, 그렇게 단락, 단락이 아마 잘 나눠져 있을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살펴볼까요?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일 절까지 두 구절입니다. 오십삼 절과 일 절을 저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그리고 그들은 제각기 집으로 돌아갔다. 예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요, 주의해서 읽어야 됩니다. 오십삼 절, 그들이 각기 다 집으로 갔대요. 뭐 집으로 간 게 뭐 대수입니까? 그런데 여기 아주 중요한 의미 한 가지가 숨겨져 있어요. 간음해서 음행한 이 여인을 붙잡아 와서 정죄한 그 사람들과 그 폭력적인 정죄를 막아서는 예수님의 사랑과 그 자비, 용서, 이 극명한 대비가 이루어지는 그 중간 차이에는 뭐가 있냐면 기도가 있었던 거예요. 이 무자비하고 교만했던 그 정죄 아니면 어 예수님의 그 따뜻하고 그리고 그 사랑 넘치는 그 용서, 그 사이에는 뭐가 있었냐면 이 기도라는 게 있었다는 거예요. 보십시오. 오십삼 절을 보면 제각기 다 사람들은 집으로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있다가요, 무리들이 있다가 제각기 집으로 간 겁니다. 그런데 일 절에 예수님은 어딜 가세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고 하잖아요. 이게 이제 개역개정에는 감람산이라고 나옵니다. 우리에게는 좀 감람산이 더 익숙하죠.
산으로 가셨습니다. 무슨 예수님이 등산을 좋아해서 그런 것이, 그런 걸까요? 그런 거 아니죠. 어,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늘 산에 가셨다, 산에 오르셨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오늘도 올리브산에 가셨다라는 건 뭐냐면 기도의 자리로 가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셨다라는 거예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라는 건. 사람들은 각자 다 각자의 집으로, 각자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삶의 자리는 어디였느냐? 기도의 자리였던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율법이 이 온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이, 이 지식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삶의 노하우가 모든 것인 것처럼 그렇게 서로 아웅다웅 나의 것만 주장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이제는 제각기 다 집으로 돌아가서 혹시 나의 삶의 부스러기가 보이진 않을까, 혹시 내 삶의 티가 보여서 다른 사람들이 눈치채진 않을까, 다 각기 집으로 돌아가 문을 걸어 잠갔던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으로 가셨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땅바닥에 머리를 대고 하나님께 모든 걸 내려놓고 그리고 기도하셨던 겁니다. 이 기도하는 이 시간이야말로 내가 살아나는 순간이에요. 기도하는 이 시간이야말로 정말 내가 주님을 만나는 거죠. 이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합니다. 이제 나도 너희를 정죄하지 않겠다. 그 음성을 듣는 순간이에요. 다시는 죄짓지 마라. 하나님의 그 격려를 듣고 그리고 내가 새 힘을 얻어 새 삶을 살아가는 순간이 바로 이 기도의 자리, 이 기도의 순간입니다. 우리가 애써서 찾아야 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냐면 바로 이 기도의 자리라는 거예요. 우리 삶의 자리를 기도의 자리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곳에서 기도하며 주님 만나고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용서와 그 사랑을 경험해야겠죠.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는데, 도대체 기도를 하지 않는데 어느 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겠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기도하여서 주님과의 그 교제하는 기도를 통해서 정말 주님을 만나라, 만나야 한다 라는 말씀이에요. 다 손 탁탁 털고 나서 제각기 다 집으로 돌아갔는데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 사람처럼 하지 말고 올리브 산으로 올라가서 나의 기도의 자리로 찾아가서 그곳에서 정말 주님을 만나라, 주님과 함께 교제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정말 기도드렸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여러분의 각자의 삶의 자리가 다 다를 겁니다. 이런 모양, 저런 모양, 이런 자리, 저런 자리에 아마 각자가 우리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각자의 삶의 자리가 정말 기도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의 자리가 되어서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우리 삶의 은혜와 용서와 그 놀라운 평화의 그 순간들이 우리 삶의 모든 순간들 가운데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 여기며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를 그렇게 기도의 자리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모두가 주님 앞에 서서 기도할 수 있는 오늘평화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예수님, 죄가 많던 여인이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이 그 사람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위로하시고 용서하시며 새 삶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오늘 부끄럽지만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러냅니다. 이 연약한 인생의 길을 가는 이들을 만나 주십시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새로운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동행자가 되어 주십시오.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온 우리를 축복해 주십시오. 이 자리를 지키고 주님과 깊은 교제로 나아가게 해 주십시오. 나의 삶, 그 자리에서 주셨던 모든 것들을 감사하며 기쁨으로 봉헌드립니다. 이것이 쓰이는 모든 곳에서 용서와 화해, 주님의 사랑이 열매 맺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